앞서 제가 예고한 대로 오늘도 테슬라 2, 테슬라 투자자의 날 2 이 버전으로 <laughs> 준비를 했습니다. 자, 테슬라 어제 제가 얘기하면서 투자자의 날 행사가 진행이 되고 있고, 그런데 뭔가 나와야 할 게 안 나오면서 시간외 거래에서 주가가 한 2% 정도 밀려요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게 나중에는 5%, 6%까지 하락폭을 키웠죠. 근데 아니나 다를까 오늘 정규장 딱 개장하자마자 하락세로 출발을 했고 6% 가까운 급락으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그래서 200달러 선 무너져서 현재는 190달러 요거 지지도 좀 아슬아슬한 상황인데, 자, 월가에서 전반적으로 다 그래, 비전은 잘 들었어. 비전을 잘 들었는데 이 비전에 어떻게 도달할지에 대한 세부 정보가 부족했어라는 게 전반적인 월가의 평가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결국은 투자자들도 같이 이에 공감을 했고 그래서 주가 하락으로 이어진 것 같은데, 다시 한번 투자자의 날 주요 내용들을 간략하게 재브리핑을 하자면 큰 이슈들 몇 가지가 있었죠. 2030년까지 연간 2천만 대 생산할 수 있도록 그 생산 능력 키우겠다. 현재 생산 능력은 190만 대 수준이니까 계속해서 이걸 늘려나가겠다라는 거고요. 자, 조립 비용 50% 절감하겠다. 이게 차세대 전기차, 반값 전기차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어지는 부분이고, 당연히 그렇게 이어지고 있죠. 다만 차세대 차량에 대한 디자인, 성능, 출시 일정 이런 거에 대한 이제 언급이 없으면서 실망감이 가장 컸던, 그러니까 시장에서 제일 기대했던 게 그 저가 차량에 대한 정보였는데 그게 좀 빠지면서 시장에서는 많이 실망을 좀 했습니다. 그리고 질의응답에서도 이 차세대 자동차에 대한 질문들이 꽤 나왔던 것 같은데, 이 테슬라 측에서 지금 답하는 것은 무모하다라고 하면서 그냥 다음을 좀 기약을 했어요. 그래서 정말 듣고 싶었던 거를 듣지 못한, 그러니까 사실 투자자의 날 자체에서 뭐가 실망스러운 내용이 나왔다기보다는 시장이 기대했던 것과 테슬라가 준비한 내용이 일치하지 않으면서 그 실망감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구체적인 내용들은 잠시 후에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픽업트럭 모델인 사이버트럭 연내 출시하겠다라는 내용이 있었고, 다섯 번째 기가팩토리는 멕시코 몬테레이에 건설하겠다. 요것도 사실은 그 머스크가 가장 흥미로운 것은 이 다섯 번째 기가팩토리고 우리는 그걸 멕시코로 정했어 라고 했는데, 그 전날 멕시코 대통령이 이미 기자회견에서 이걸 공개를 했기 때문에 약간 김이 새버렸죠. 네, 그러니까 사실 이 내용들 자체는 그 조립비용 50% 절감하겠다라는 것도 엄청나게 큰 거죠. 이게 얼마나 이게 기술력이라던가 효율화가 되지 않으면 이 자체도 어려운 건데, 근데 그냥 뭔가 그냥 시장에서 원하는 걸 주지 못했던 것 같아요. 미리 또 여기저기서 김이 또 샌 부분도 있고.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배터리 공장의 생산 능력을 확충하겠다라는 내용도 하나가 있었고, 리튬 정제 사업 부분이나 뭐 가정용 월 정액제 충전 서비스 도입하겠다, 뭐 요런 류의 내용들이 쭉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시장에서는 앞서 이야기했듯 차세대 전기차 모델에 대한 구체적 정보 없었고, 주주 환원에 대한 자사주 매입에 대한 기대감들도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투자자의 날이면 뭐 이런 것들도 좀 있어야 되고 어떤 재무적 목표치도 좀 나와야 되고 하는데 이제 이런 부분들이 대부분 안 나오다 보니까 그냥 그런 실망감입니다. 자, 그리고 전기차 라인업에 대해서 또 이런 자료를 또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요 내용을 쭉 보면은 지금 테슬라가 이 세단 모델이 네 가지 모델이 있잖아요. S, X, 3, Y. 요 앞에 이 네 개가 아마 그런 세단 모델, 요 전기차 라인업인 것 같고, 요 가운데 있는 요 세미트럭 요게 하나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오른쪽으로 하단에 보이는 이게 이제 사이버트럭 모형 대충 요렇게 나오니까 이제 요거. 게다가 이제 두 가지 모델이 그러면 곧 공개를 한다는 건데, 시장에서는 이 뚜껑 베일에 가려져 있는 이거 보면서도 많은 또한 추리들을 하고 있습니다. 맨 끝에 있는 딱 봐도 이건 세단 모델이잖아요. 이게 낮고, 그러니까 요게 아마 저가형 모델일 거고, 그 사이버트럭 위에 있는 건 뭔가 위에 뿔뚝 나와 있으니까 이건 아마도 밴 또는 SUV 스타일일 것 같아. 요 이제 새로운 이종 모델이 조만간 공개하지 않겠어? 뭐 이렇게 이제 추정을 하는 뭐 이런 상황인데, 요건 이제 뚜껑을 덮어버리고 뭐 이에 대한 계속 베일에 쌓여져 있다 보니까 네, 이런 추정만 나오고 네, 실망으로 이어진 겁니다. 자, 이제 드디어 월가에서 뭐라고 했는지를 쭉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래, 너희들 장기적인 비전 잘 들었다. 근데 실망스러웠다. 라는 게 전반적인 평가입니다. 자, 내용 보면 도이치뱅크의 엠마누엘 로스너, 요 애널리스트는 지금 테슬라에 대해서 매수 의견 제시하고 있고요. 목표 주가 $270 제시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옆에다가 이게 오늘 나온 투자 의견이 아니에요. 그래서 뭐 투자 제안을 했다고 해서 갑자기 목표가 투자 의견 조정한 거는 거의 없었습니다. 다만 이제 코멘트들을 한 것인데, 이 투자 의견과 목표 주가가 봐야지, 아, 이 애널은 낙관론자구나. 아, 이 애널은 테슬라가 뭘 해도 싫다고 했던 비관론자구나. 이 구분이 될 것 같아서 제가 옆에다 정리한 거니까 그거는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도이치뱅크의 엠마누엘 로스너 매수와 $270니까 요 엠마누엘은 매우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애널입니다. 근데 요 애널이 뭐라고 했냐?
장기적인 투자와 혁신 이니셔티브에 초점을 맞춘 투자자의 날 행사였다. 하지만 투자자들의 기대와 맞지 않았다. 그래서 이제 실망스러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출시 시기, 그러니까 차세대 모델에 대한 출시 시기, 차량 정보, 가격 포인트 등 차세대 플랫폼에 대한 세부 정보, 그리고 재무적 역량 등의 재무적 목표치에 대한 이 전반적인 정보가 부족했기 때문에 이거는 실망감을 줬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행사에 대한 평가는 이렇게 했죠. 하지만 어떤 비용의 우위 그리고 효율성 향상을 바탕으로 경쟁력을 강화하고 향후 몇 년간 전기화 분야에서 선두를 유지할 것이라는 이 신뢰 지속적으로 하고 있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행사는 행사고 다만 테슬라의 경쟁력은 경쟁력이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자, 번스타인의 토니 사코나기, 요 애널은 시장 수익률 하회의 목표가 150달러니까 약간 부정적인 애널이죠. 자, 뭐라고 했냐? 이 멘트가 좀 달라요, 확실히. 마스터플랜 3는 테슬라의 로드맵이라기보다는 그냥 광범위한 이 전기화에 대한 희망의 메시지였을 뿐이다 라고 매우 평가절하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구조적인 비용 우위, 이 비용 이점을 활용해서 전례 없는 규모를 달성하겠다라는 기존의 그 테슬라의 낙관론, 본인들의 그 장밋빛 전망을 그냥 재확인하는 자리였다라고 또 이야기를 하면서, 그래, 선진시장 경쟁사 대비, 그러니까 중국의 비야디나 이런 데를 뺀 뭐 유럽이라던가 이런 미국 이런 선진시장의 경쟁사와 비교했을 때 비용 우위에 있는 것 인정한다. 하지만 이들 경쟁사들이 결국은 이 비용 격차를 좁혀올 것이다. 그래서 너희들의 그 장밋빛 전망이 글쎄 이대로 될까?에 대한 의문을 제시를 한 거죠. 아이고. 자, 그러면서 이제 조금 다른 이제 의견들을 좀 보자면, 이제는 그래, 너희들의 비전을 잘 들었는데 이걸 도달할 수 있다는 신뢰감을 줘야 한다라고 또한 코멘트를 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골드만삭스의 마크 델라니는 매수 의견의 목표가 200달러 제시하고 있는 애널리스트거든요. 잠시만요. 그죠. 200달러 제시하고 있으니까 현재 주가 뭐 200달러 돌파했다가 지금 밑으로 조금 떨어지긴 했으니까 매수 의견이라는 것은 뭐 긍정적이고 다만 목표 주가는 약간 이제 중립적인, 근데 어찌 보면 테슬라가 이렇게 단기적으로 많이 급등을 했기 때문에 뭐 그냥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애널일 것 같아요. 자, 차세대 플랫폼으로 비용을 최대 50%까지 절감할 수 있는 능력, 이거에 대한 이제 신뢰를 앞으로 어떻게 줄 것이냐가 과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JP모건의 이 라이언 브링크만, 이분은 비중 축소 의견의 목표가 120달러니까 매우 비관적으로 보는 애널 중 한 명일 거예요. 자, 투자자의 날 이후 우리의 추정치와 기본적인 견해는 변하지 않았다. 이게 낙관론자가 얘기하는 거라면 낙관론을 유지하는구나라는데 약간 비관론, 유지하고 있는 애널 이야기니까 뭐 장밋빛 전망 이야기했지만 우리는 추정치와 기본적인 견해 변하지 않았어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러면서 이러한 진행사항, 비전에 대한 진행사항을 추적하기 위한 세부사항이나 측정 가능한 지표도 부족했다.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우리가 그 장밋빛 전망 무조건 신뢰할 수 없다라는 평가인 거죠. 자, 웰스파고의 콜린 랭건은 비중 유지와 목표가 190달러니까 그냥 약간 중립적인 의견을 제시하고 있는 애널인데 뭐라고 이야기했느냐면 모델 3와 Y 가격 인하로 얼마나 오랫동안 이 수요를 유지할지 불분명하다. 가격 인하하면서 수요 많이 늘었으니까 근데 이 효과가 지속될지는 모르겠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결국 중요한 건 차세대 저가 모델이 이게 관건이 된다라는 거죠. 테슬라의 지금 연평균 성장 목표치가 50%인데 요 달성하기 위해서는 결국 차세대 저가 모델이 핵심이 될 것이다. 근데 이제 그게 정보가 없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또 뭐라고 했느냐면 봇, 자율주행에 대한 주요 업데이트가 없었다라는 게 좀 다소 아쉬웠다라고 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하면 아, 정말 투자자의 날은 뭔가 실패였나 보다 이렇게 평가를 하게 되고, 근데 사실 어제 저도 뭐 유튜브도 하고 기사도 썼지만 테슬라에 대해서 정말 신뢰를 보이고 있는 뭐 투자자들도 그렇고 이런 분들, 이 실제로 행사를 본 분들은 야, 그래도 비용 절감 50% 하겠다는 게 얼마나 대단한 거고 뭐 수직 통합하고 이런 게 얼마나 큰 건데 왜 이런 거에 대해서 평가 절하를 해? 뭐 차세대 모델 나오면은 그때 공개될 텐데 지금 뭐 일정 안 나왔다고 그게 뭐 막 이렇게 좀 불만을 제시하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진짜 그렇게 평가를 하는 애널은 없을까 해서 이건 제가 정말 뒤져서 나온 <laughs> 내용인데요. 자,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 애널리스트. 이분은 시장 수익률 상회 의견과 목표가 225달러를 제시하니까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애널이긴 합니다. 근데 이 댄 아이브는 그동안 테슬라에 대해서 코멘트를 상당히 많이 했고 제가 그 내용들을 봤을 때 어떤 빠는 아니에요. 한쪽에 치우쳐 있는 뭐 이런 사람은 아니고 제 느낌으로는 그래도 객관적으로 평가하는 애널 같거든요. 왜냐하면 뭐 테슬라가 막 장밋빛 전망 내놓으면 너무 그렇게 낙관론 이야기하는 거 그닥 바람직하지 않아. 이게 오히려 주가에는 부정적이야라는 어떤 조언도 하고 뭐 요런 애널인데, 그런데 이 애널이 이야기한 의견을 좀 그래서 가지고 왔습니다. 뭐라고 했느냐면, 그래서 내용을 매우 길게 좀 준비를 했는데, 저가 모델 차량에 대한 세부 사항은 없었지만 전 세계적으로 생산되고 확장될 수 있는 이 저가 모델이 요 무대를 마련했다는데 그 첫 단계를 밟았다는 데 있어서 의미가 있다고 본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공장 운용의 효율화, 수직적인 공급망, 소프트웨어 서비스와 제품의 어떤 심도 깊은 통합 등 경쟁사와 차별화된 비전을 제시했다라는 데 또 주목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50% 조립 비용 절감, 그리고 생산 공장에 대한 공간을 기존 대비 40% 축소하겠다라는 거, 그리고 값비싼 희토류 금속을 사용하지 않는 전기 모터를 사용하겠다라는 요 계획들, 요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게 뭐 어떤 구체적인 실행안이 없었다 하더라도 이걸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건 강력한 생산성을 시사하고 있는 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비전에 대해서 그래도 신뢰를 약간 전제로 한 멘트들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테슬라가 전기차 생산과 확장에 있어서 경쟁사보다 상당히 앞서 있는 건 분명한 사실이며 어제 행사를 통해서 이를 전 세계에 보여줬다라고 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단기적으로는 그런 실망들이 있을 것이고 뭔가 구체화되지 않았다라는 거에 있어서 그래서 이게 주가 하락으로 가겠지만 이게 누군가에게는 매수 기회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까지 좀 본다면 물론 비관론자들의 의견도 있지만 이렇게 긍정적으로 평가한 애널도 있다라는 것. 다만 그냥 투자자의 날 자체의 행사, 그 비전 자체로 목표가라던가 투자 의견이 바뀔 건 아니라 그냥 이들의 큰 그림, 비전을 받고 이것들을 어떻게 실행해 나가는지를 이제 우리 투자자들이 보면 된다라는 것, 그걸 좀 시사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보자면 테슬라에 대해서는 여전히 46명의 애널리스트 중에 30명이 그래도 매수 의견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거 65% 정도죠. 이런 내용들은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이 코멘트들은 약간 이런 중립 요 의견을 유지하고 있는 애널들의 코멘트가 좀 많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